저 수능 영어 특강 가르치는 안재호 강사입니다. 오늘 하실 것은 십 다시 이 번. 자, 글의 흐름을 보아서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기 적절한 곳은, 자, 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고 내 명철에 귀를 기울이라. 잠언 오 장 일 절. 여러분도 이, 말- 이 말씀과 공부 배우고 많이 향상있기를 바라겠습니다. An enterprise that produces its own tea in India, however, could pocket the difference. 자, 어떤 enterprise, 기업이죠, 문제가. That pro- 어, produce its own tea, 그 자신의 tea를 생산한다. India, 인도죠. 인도, 인도에서 하는 그런 기업체들은 그러나 could pocket, 이때 pocket은 주, 주머니인데 이때는 챙기다 이죠. The difference, 그런 그 차이점을 챙긴다. 또는 포켓에 집어넣다. 되겠죠. The, the traditional Chinese manner of the producing tea was anything but industrial and had remained unchanged for hundred years까지입니다. 자, 전통적인 중국의 어떤 manner of producing tea, 차를 생산하는 그런 방법 또는 습관은 was anything but, anything but, never, anything but, 결코 뭐뭐 하지 않답니다. 결코 뭐냐, industrial, 기업적이, 어, 기업적이지 않았고 그리고 had remained unchanged, 그리고 변하지 않았다는 거죠. For hundreds of years, 수백 년 동안에 자, 중국의 차 생산 방식은 변하지 않았다. Some producers in the countryside sold their tea to local middlemen까지입니다. 자, in the countryside, 어디 시골에 있는 그런 어떤 그 작은 차 생산업자들은 sold, 팔았습니다. 그들의 차를 to local middleman이죠. middleman 어떤 중간 상인들에게 팔았습니다. The tea then traveled to the coast. 자, 그러면 그 차는 뭐냐면 travel, 여행했습니다. To the coast. 해안까지 이동했습니다. Carried by boat along rivers where possible. 자, 가능한 곳에서는 뭐냐면 강을 따라서 그죠. 보트에 의해서 운반되기도 했고 and by human porters, 또는 뭐냐면 어떤 인간의 짐꾼들에 의해서 운반되기도 했습니다. Over mountains, passes, 어떤 산악 도로 있죠. passes, 어떤 산악 골짜기, where necessary, 필요한 곳에서는 어떤 산악 그, 그 지형에서는 짐꾼들이 뭐냐면 짐으로 나르기도 하면서 결국은 해안가까지 전부 다 이동이 되었던 것입니다. Finally, the tea was purchased by merchants who blended it, packed it, and sold it to European traders at Gangdong. 마침내 그 차죠. 그 차는 was purchased, 판매되었습니다. By the merchant, 상인들에 의해서 판매되었습니다. Who blended, 섞다, 혼합하다, it, 그리고 packed it, 섞고 포장하고 그리고 sold it to European trader at 강동. 강동에 있는 자 유럽 상인들에게 결국은 뭐냐면 팔려졌습니다. 이 시간 광고 시간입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계 최고의 강사 안재호 박사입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all the middlemen 있죠. 모든 어떤 중간 상인들은 along the route, 그 통로를 따라서 그 중간 상인들은 took their cut. 이때 뭐냐면 cut은 어떤 몫 또는 배당. 그들의 몫을 챙겼다는 것입니다. Together with the cost of the transport 이거죠. 함께 더불어서 cost of transport, 어떤 수송 경비와 더불어서 그리고 tolls는 통행세 그리고 taxes 또는 세금을 포함해서 결국은 그들의 몫을 챙겼다. That brought the price paid for each pound of tea to nearly twice the original producer selling price. 자, 이런 것들은 뭐냐면 brought the 그 있죠. price, 그 차값을 paid for each pound, 그죠. 일 파운드당 뭐냐면 차값을 갖다가 tea 그 nearly to twice the original producers. 자, 그 최초의 지금 생산자의 판매 가격 두 배까지 뭐냐면 차값을 갖다가 상승시키게 만들었다는 거죠. Brought. 자, furthermore, 더욱이 applying the new industrial methods 이거죠. 자, 새로운 어떤 그 기업의 방법들을 applying 적용시키는 것은 예를 들어서 running plantation이죠. 대규모 농장을 경영하는 하고 as though they were tea factory, 마치 그들이 뭐냐면 차 공장처럼 대규모 어떤 농장들을 경영하는 등 이런 것들은 and 어, automating 했죠. 자동화시키는 것. 이게 지금 주어진 문제. As much as the processing as possible. 가능한 뭐냐 많은 어떤 processing 가공 처리 과정을 automating 자동화시키는 것은 could be expected 기대되어질 수 있었다. To boost는 신장시키다. Productivity 생산성을 신장시키고 and the hence profit 그리고 이, 이윤과 그리고 still 더 많은 것들을 뭐냐면 boost 신장 확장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좀 되게 쉬운데 보면 왜냐면 그 답지가 잠깐 좀 이상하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보면 쭉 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문제는 약간의 총기만 있으면 풀 수 있다. 총기 있죠. 저 이 삽입될 문장은 뭐냐면 주로 인도 이야기인데 나머지 부분들은 대부분 다 중국 어, 그렇죠. 제 지금은 줄곧 대부분 다 뭐냐면 중국 차 기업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 이야기가 끝이 나고 인도 이야기 시작되는 부분이죠. 그런 오, 결국은 이 오 번에 뭐냐면 바로 이것이 들어갈 빈칸이 되겠죠. 오 번. 여기까지 전부 다 쭉 하니 중국 어떤 차 어떤 그런 거죠. 행상들의 어떤 기본적인 그, 그, 운영 구조 이거죠. 자, 이거부터, 이거부터 뭐냐면 인, 인도 말이죠. 자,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중국의 차 어떤 생산했던 그 유통과 과정들은 중간 그, 그 상인들이 많았죠, 아마. 따라서 마진이 적었다. 반면에 인도 어떤 그 차 기업들은 뭐냐면 일괄적으로 공정을 시키고 따라서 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높아지고 이윤도 많았다. 뭐 그런 내용 되겠죠, 한마디로. 중국은 한마디로 어떤 뭐랄까 기본적으로 또 소매상 중심, 인도는 어떤 그런 대규모 공장 중심, 따라서 이윤이 더 많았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